그러면 지금 품사로 나눴잖아. 저 철수 명사죠. 야 호격 조사죠. 오늘은 부사죠. 시간 부사. 근데 만약에 오늘 뒤에 오늘도 예쁜 꽃이 피었다라고 보조사를 붙일 수 있으면 보조사를 붙일 수 있으면 그때는 부사야. 근데 이 뒤에 격조사를 붙일 수 있으면 그럼 그게 부사가 아니야. 그 무슨 얘기냐? 이거죠. 오늘이 내가 기다리던 날이다. 할 때 이 오늘은 부사가 아니죠. 그죠? 얘는 명사죠. 그래서 같은 시간 부사와 같은 형태더라도 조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주어가 되는 명사로 쓰일 때도 있고 부사일 때도 있습니다. 자, 예쁜은 형용사죠. 꽃은 명사고 이는 주격조사, 피었더라 동사입니다. 됐죠? 자, 그럼 오른쪽에 문제 풀어봐. K 했어?
네.
음, 잘했어. 네, 자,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부사, 비교 부사격 조사냐, 접속 조사냐를 구별하라는 문제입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비슷하게 생겼다. 이거는 비교할 때 사용하는 거잖아. 개는 늑대와 비슷하게 생겼다 할 때 오 번은 비교 부사격 조사고 나머지는 접속 조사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에 답이 삼 번이 돼야죠. 자격을 가지도록 한다라면 격조사인데 은는은 보조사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은는 할 때 느는은 자격을 가지도록 하는 어, 격조사라는 설명이 틀렸어. 얘는 보조사기 때문에 답은 삼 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뒤로 갈게요.
자, 이제 단어와 형태소로 들어갈 거야. 아까 너네가 형태소 분석을 할 때 힘들어했어. 어려워했어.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중요하죠. 지금 현재 중학교 일 학년 애들은 너무 잘합니다. 왜? 걔네는 이걸 시험을 다 본 애들이고 너네는 중학교 때 아마 시험 일 학년 때 안 봤을 거야. 그러니까 이 단원이 배웠으되 기억이 안 날 거야. 자, 그럼 먼저 단어의 개념부터 볼게. 형태소를 알려면 단어의 개념부터 봐야 돼. 자, 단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어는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애가 단어죠. 자립하여 쓰일 수 있는 걸 단어에 뭐라 그래? 자립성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자립성이 없으면 무조건 단어가 아닙니까? 아니야. 조사도 단어로 분석을 한다고 얘기하잖아. 조사는 자립성이 없어. 이, 가, 을, 를 같은 거 앞에 말에 전부 다 붙여 쓰잖아. 그럼 조사는 뭐가 있기 때문에 단어냐? 분리성이 있기 때문에 단어지. 그럼 여기서 분리성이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 보면 나는 밥을 먹다라고 했을 때 조사만 찾아봐. 조사 뭐 있어? 는 보조사. 그 다음에 을, 목적격 조사 있잖아. 얘네들 떼도 문장에 아무런 타격이 없어. 나 밥 먹다. 온전하게 의미가 전달된단 말이야. 이게 조사야. 근데 반면에 다라는 어미는 떼면 안 돼. 나 밥 먹, 말이 안 되거든. 그래서 어미는 뗄 수 없어. 어미는 분리성이 없어. 근데 조사는 분리성이 있어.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게 바로 조사가 단어의 성격을 갖도록 해주는 조건 분리성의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단어는 자립성이 있거나 분리성이 있는 말이어야 해. 자, 그럼 조사는 단어로 인정해 라는 것까지 보셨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엔 형태소의 개념을 한번 보자. 형태소는 의미를 가진 것 중에 가장 작은 것. 그래서 만약에 하늘을, 하늘이란 단어를 하 따로 늘 따로 떼게 되면 그러면 형태소가 아니지. 하늘이 하나의 형태소고 하 따로 늘 따로는 의미가 사라지잖아. 그건 하나의 형태소가 아니지. 자, 그러면 형태소 분류를 좀 잘 해봐야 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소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 그 다음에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나뉘지. 자립 형태소는 혼자 쓸 수 있는 애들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의존 형태소는 혼자 쓰지 못하는 애들이야. 연결되어야만 쓰일 수 있는 애들이야. 자, 우리 연결돼야만 쓰일 수 있는 애들, 아까 피였더라 형태소 분석할 때 피 따로, 엇 따로, 더 따로, 라 따로 했지. 걔네들은 하나의 단어를 이루고 있지만 하나의 형태소가 아니고 네 개의 형태소야. 그러면은 이 네 개의 형태소가 뭉쳐서 하나의 단어를 이룬다라는 건 얘네 것 어느 것 하나도 혼자 쓸 수 없다라는 거야. 혼자 쓸 수 없으니까 뭉쳐서 한 단어가 된 거야. 자, 그래서 혼자 쓸 수 없는 애에는 뭐가 있냐면 용언의 어간과 우리가 알고 있는 형식 형태소, 접어조, 접사, 어미, 조사는 전부 다 음, 의존 형태소, 의존 형태소, 의존 형태소야. 혼자 쓸 수 없는 의존 형태소야. 자, 이 중에 용언의 어간에 대해서 잘 알아야 형태소 단어는 오류를 범하지 않습니다. 용언의 어간은 너네가 생각해봐. 용언의 어간은 형태소로 따지면 어떤 형태소겠어? 아까 선생님이 의존, 의존 명사는 자립 형태소이고 실질 형태소이다라고 얘기해줬잖아. 그것처럼 용언의 어간은 어떤 형태소인지 외워야 된단 말이야. 용언의 어간은 일단 의존 형태소야. 그런데 얘는 단어를 만들 때 실질적인 핵심 코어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실질 형태소야. 그래서 용언의 어간은 의존 형태소이자 실질 형태소라는 걸 꼭 외워둬야 돼. 안 그러면 틀려. 다음 접사, 조사, 어미는 당연히 다른 말에 붙었을 수밖에 없는 애들이잖아. 그러면 얘네는 의존 형태소지. 자, 여기서 접사에 대해서 조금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자, 봄이 되면 이제 햇과일, 뭐 햇과일 하잖아. 햇과일, 그의 새로 난 과일이란 뜻이야. 이때 접사가 뭐야? 햇이잖아. 햇은 혼자 못 쓰여. 너 지금 뭐 먹어? 과일 먹어. 과일. 자, 대답을 할 때 혼자 그 단어로만 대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자립한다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햇으로 대답할 수는 없단 말이야. 햇은 혼자 쓰지 못해. 이건 의존 형태소란 얘기야. 됐어. 그 다음에 실질 형태소는 코어, 핵심. 아까 용언의 어간이 먹다라는 단어를 이룰 때 가장 핵심에 해당하는 의미라 그랬잖아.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걸 실질 형태소라고 얘기를 하고요. 문법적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형식 형태소라고 얘기하죠. 형식 형태소에 조사, 접사, 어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봐봐. 한자는 각 글자를 하나의 형태소로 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근데 착각하는 게 뭐냐면, 그러면 우리 한자어로 된 거 형태소 분석할 때 다 낱낱이 끊어야 되느냐? 그건 아니야. 형태소 분석할 때 한자어로 된 거를 다 한 글자 한 글자, 그럼 뭐 사실 같은 경우에는 사 따로 실 따로 이렇게 형태소 분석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야. 하지만 사의 의미, 일사자, 실의 의미, 열매 실자. 그래서 사자, 실자가 각각 따로따로 뜻이 있는 건 맞지만 형태소 분석할 때 얘네를 나누진 않는다. 참고로 알아두면 돼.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오른쪽을 한번 보면 일 번 한번 풀어봐.
자, 답이 삼 번이죠. 자, 봅시다. 형태소 분석은 일 번처럼 할 수 있습니다. 자, 문법적 기능을 하는 어미들도 전부 다 형태소거든. 그럼 하얀 할 때 니은은 관형형 어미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형태소로 떼줘야 하고, 자, 그 다음에 뭐 다는 당연히 종결 어미니까 떼야 하고, 조사가 하나씩의 형태소라는 거 알 테니까 에하고 이도 조사니까 떼야 되고, 새는 접사죠. 새는 접사죠. 그러니까 떼고. 자, 그래서 일 번처럼 형태소 분석하시고, 자, 그 다음 자립 형태소는 하늘과 구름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다른 거에 붙어서 쓰여야 되는 의존 형태소고. 자, 그럼 삼 번은 뭐가 틀렸냐? 실질 형태소에는 하늘, 구름 있죠. 이또 실질 형태소죠. 먹다의 먹이 실질 형태소인 것처럼. 자, 그러면 형태가 바뀌는 말의 어간은 형태가 바뀌는 말의 요 앞부분의 건 실질 형태소가 되겠구나. 하얗다, 하얗고, 하야며 할 때 하얗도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거죠. 얘도 이처럼 실질 형태소가 되는 겁니다. 알았어? 그럼 나머지는 에, 세, 니은, 이, 다는 전부 다 접어줘. 접사나 조사나 어미이기 때문에 형식 형태소다. 됐습니까?
자, 다음에 이번에는 새가 접사잖아. 우리가 요 단원을 이해를 하려면 새 같은 접사, 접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형태소 분석을 잘 하지. 그래서 단어 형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어의 구조는 단어의 형성을 공부하는 단원이에요. 단어는 어떻게 만드는 것인가? 재료가 있어야지. 만들기를 하려면 잘 섞어줘야지. 어근과 접사라는 재료로 만들어요. 자, 그럼 어근은 재료 중에 중요한 재료죠. 여러분들이 파스타를 만들 거야. 그럼 파스타면은 너무 중요한 재료야. 말뿌리, 어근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중심 부분. 자, 그런 접사는 뭐냐면 양념이야. 그러니까 나는 파스타를 만드는데 토마토 싫다. 그냥 올리브 오일 써가지고 봉골레 파스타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똑같은 파스타면을 이용한다고 해도 다른 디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음식을 만들 수 있도록, 다른 파스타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그게 접사야. 그럼 접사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 어근에 붙어서 뜻을 제한하는 주변 부분이야. 자, 그럼 만약에 앞에 붙으면 뭐라 그래? 머리두자를 써서 접두사. 뒤에 붙으면 뭐라 그래? 꼬리미자를 써서 접미사. 어근에 앞에 붙으면 접두사, 어근에 뒤에 붙으면 접미사라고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군말의 군이 접두사다. 자, 그러면 군말의 군은 접두사야. 그러면 군고구마는 형태소 분석해 볼까요? 군고구마 형태소 분석해봐. 자, 봐봐. 군말의 군은 접사야. 쓸데없는, 중요하지 않은 이라는 의미를 더하는 접사지. 접두사야. 근데 군고구마는 군이 접사가 아니야. 얘는 어근이야, 어근. 그죠? 자, 군고구마의 형태소 분석은 어떻게 하면 돼? 굽다의 굽. 그리고 관형형 어미 니은. 자, 그리고 고구마 이렇게 하셔야죠. 맞은 사람 손 들어봐. 오, 잘했어. 자, 군고구마의 군은 굽다에서 시작이 됐잖아. 그지? 이거는 실질적인 행위를 의미하는 어근이야. 정의 돼? 이해됐어? 세민이 이해됐어? 자, 그리고 관형형 어미 따로 떼줘야죠.
자, 그럼 이제 밑으로 가볼게. 자, 접두사하고 다르게 요거 봐봐. 접미사는 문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도 한다. 그랬어. 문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도 한다. 여기서 문법적인 변화, 접사가 할 수 있는 문법적인 변화, 접사는 품사를 바꾸죠. 품사 전성합니다. 품사를 바꿔. 이걸 말하는 거야. 접미사는 품사를 바꿀 수 있어. 접두사는 품사를 못 바꿔. 지우개의 개는 지우다라는 건 동사잖아. 근데 개가 붙으면은 명사가 돼. 지우는 행위를 할 때 쓰는 물건이라는 명사가 돼. 자, 넓다라는 건 형용사잖아. 근데 넓이는 명사가 돼. 이도 명사를 만드는 접사인 거야. 자, 그래서 접미사는 품사 바꾸는군요. 자, 그럼 단어 형성에서 너네가 알아야 되는 또 다른 개념이 있어. 뭐냐면 직접 구성 성분. 이게 말이 너무 길어. 그치? 그냥 집구석이라고 외워. 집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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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구석이 무슨 이 모양이야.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누구한테 말을 할 때 이게 직접 성분 구성인지 아니면 직접 구성 성분인지 헷갈린다고. 나도 헷갈려. 그러면은 그냥 집구석이라고 외우면 돼. 자, 그럼 형태소를 집구석 해보자. 그럼 이건 뭐냐면 하나의 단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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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구석하는 거야. 단어를 최초의 두 조각으로 딱 한 번만 나누는 거야. 딱 한 번만 나누는 거야. 자, 이게 직접 구성 성분 분석이야. 자, 그럼 놀이터는 놀이하고 터로 나눌 수가 있고, 불꽃놀이는 불꽃하고 놀이, 시부모는 시하고 부모, 단팥죽은 단하고 팥죽으로 나눌 수 있어. 단팥죽 할 때 이 단은 달다 플러스 니은이야. 맞지? 맞지? 그럼 얘는 어근이야. 맞지? 자, 그러면 이 직접 구성 성분 분석은 왜 하냐면 놀이를 구성할 때는 이라는 접사가 분명히 쓰였어. 그럼 놀이라는 말은 파생어야, 합성어야? 접사가 붙으면 파생어라 그래? 파생어야. 근데 알아둬야 돼. 파생어가 됐어 일단. 접사가 붙어서 파생어가 됐어? 그럼 이건 하나의 어근이야. 그럼 놀이는 어근이야. 터도 어근이야. 터가 좋다라고 하잖아. 터가 좋다. 혼자 쓸 수 있어. 실질적인 의미 있어. 어근이야. 그러면 놀이터는 파생어와 어근이 더해진 합성어구나. 그 다음에 놀이도 파생어지. 하지만 하나의 어근이야. 불꽃놀이는 역시 합성어구나. 시부모님 할 때 시는 접사입니다. 자, 그러면 시부모님은 분석해보니까 합성어가 먼저 이루어졌지만 합성어와 접사가 합쳐진 최초, 최종적으로는 파생어구나. 단팥죽은 합성어입니다. 이게 직접 구성 성분 분석을 해보면 그 단어가 파생어인지 합성어인지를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요거 해보라는 거고. 자, 그럼 뒤에 오른쪽에 문제 한번 풀어보죠. 이거 풀어봐. 이 번.
자, 너무 쉽지? 음, 오 번. 자, 귀후비개를 집구석하려면 귀하고 후비개 해야 되고. 자, 후비다에다가 개를 붙였어. 그지? 자, 그럼 이 개가 접사니까 후비개 자체는 파생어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파생어는 어근이잖아. 어근과 귀라는 또 어근이 만났으니까 최종적으로는 합성어가 되는 거고. 자, 나머지는 지금 형태소 분석을 잘했어요. 개구리는 개굴하고 이가 합쳐진 거야. 개굴 거리는 사, 이게 생물. 그래서 이 이는 사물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어쨌든 명사를 만들어주는 명사와 접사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여기서 접사를 다 찾아보면 헛하고 그 다음에 이하고 구둑닦기에 이하고 맨손체조에 맨하고 기후비개에 개하고 다 접사죠. 태희 맞아? 응. 자, 그럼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 한 십 분 쉴까? 십 분 쉴게요.